우리 이번에 건입동에서 이 하게 된 사업은 도시재생센터에서 그 주민 제안 공모 사업이라고 해서 그게 우리 발익에서 선정이 돼가지고 우리 그 건입동 관내에 있는 자그마한 그 짜투리 땅을 이용해 가지고 작은 공원을 만들고자 해가지고 시행하게 됐습니다.
아우 더우란 거짓말.
노장갑이냐? 물만 낚으로구나.
나 묵은지 과자 안 줘. 안 먹어. 우리 동네 주민들을 위해서 이런 걸 한다는 게 기분 좋고요. 또 이런 걸 만든다는 자체가 꽃이 있으니까는 보기도 좋고 마음도 편안해지죠. 예, 나무도 있고 와서 쉴 수도 있고, 그러게.
건입동 새마을 분회입니다. 아, 이거 예, 어려운 독거노인 반찬 한 달에 한 번씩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도시 재생사업 공모를 해가지고 예, 여기 우리가 확정돼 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어려운 독거노인들한테 지원해 드리는 겁니다. 안 돼.
우리가 이렇게 더운데 음식을 해가지고 어르신들이 많이 그냥 맛있게 드시면 그거보단 더 좋은 게 어디 있어.
김만두.
독거노인 분한테 이제 배달 갈 거예요.
야, 이거 마저 가져오소.
재생센터에서 이제 마을을 위해서 이제 좋은 사업이 없나 있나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 사업을 이제 우리가 거기다 공모해서 응모를 해보자 하니까 뭐 아주 좋은 생각이라 그러면서 해서 이제 그 사업에 참여하게 돼 있고, 쌓여있는 적치물들 전부 다 치우고 또 다른 적치물들도 치우고 그렇게 하죠. 이제 2주에 한 번 정도 이제 이렇게 같이 쭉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 겁니다. 주민들이 그거를 사랑해줘야지 예쁘게 가꾸지 서로가 좀 많이 주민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
주민센터에서도 이렇게 도우러 나오셨는데 어떠세요?
예, 예.
이렇게 마을이 좀 이렇게 동이 좀 깨끗해지신 거 보니까.
저희는 마을이 깨끗해지면은 더 좀 아무래도 기분이 좋죠. 아무래도 그냥 예, 계속 제주도에서 이제 환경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데 이렇게 지저분한 곳이 깨끗해지기 시작하면 저희 쪽에서는 매우 기쁠 따름입니다.
이 책 못
어떻게 하게 돼? 아, 저희는요, 책 읽는 어머니 모임인데요. 여기 동초 다 학부모님이세요. 예전에 작년에는 저희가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엄마들끼리 이제 모여서 이제 1학년, 2학년을 대상으로 각 반에 들어가서 동화책을 읽어주고 동화책 활동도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원래는 코로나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각 반에 들어가지는 못했고, 그래도 아이들에게 이런 좋은 책을 선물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책꾸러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각 반에 5개의 책을 돌려가면서 저희가 이제 들어갈 수 있게끔 했거든요. 추가 주문됐어.
아, 26번?
제동 책 친구 화이팅!
참석해주신 문종태 도의원님, 김현숙 동장님께 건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. 이곳 쉼터는 앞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용을 하게 됩니다. 저희가 이곳 쉼터를 관리하면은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고사리 손에는 더 이상 돈이 없어서 어려울 것 같고, 두 분께서 이곳에 조명과 방범용 CCTV 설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